그 앞서 이제 해본 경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올림픽이라는 무대가 다르잖아요.
우리의 김미정
운명처럼 결승에서 만난 김미정과 다나베, 두 선수 모두 이 자리에서 만날 것이라 알고 있었다.
일단 잡았습니다.
판정을 갈 수밖에 없다. 맺힐 게 없다. 서로가.
김미정.
예선전과 다르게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는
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김미정, 역시 상대가 너무 강한 것인가?
같습니다만도 뭐
너 지금 뭐해? 올림픽인데 왜 이렇게 시합을 하고 있어? 번개 맞듯이 머릿속에 팍 치고 나가니까 그다음부터 제가 정신이 바짝 들어서
자, 화이팅을 외치며 들어가는 김미정. 너무 피타 상대방을 잘 알고 있는 두 선수들.
그렇죠.
자, 아! 허리 기술 들어가는 김미정.
들어가는 김미정.
들어가는 김미정.
아,
그대로 다시 거모 잡고 있는 다나베 밀어붙이는 김미정.
아,
서로를 잘 알다 보니 빈틈이 보이지 않는다.
그랬었지요.
예.
네, 툭툭 칩니다. 자, 김미정 선수 그대로 넘어가느냐? 자,
위기를 잘 모면하는 김미정.
이번에 위험했습니다.
예, 위험했었어요. 그, 아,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예, 예,
삼십사 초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이 심판이 봤을 때 어떻게 볼 것인가 나를. 항상 공격적이어야 되고 우세하게 보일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입니다.
그래야 되죠. 자, 일단 허리 기술 그대로 넘기느냐?
예. 좋았어.
아, 여기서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아, 아,
김미정의 기술을 잘 방어하는 다나베.
하나씩을 이미 줬는데요.
답답한 마음에 힘을 낭비하는 다나베.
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예, 예.
네, 일단 그쵸. 자,
치열한 공방전이지만 서로 포인트가 없는 상황.
그 누가 뭐를 거느냐가
그렇습니다.
판정으로 경기가 끝나려는 순간 김미정은 다나베를 넘긴다.
끝났습니다. 여기서 넘기는 순간
하지만 종료 부저가 울려 득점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다나베는 부조 소리를 듣고 힘을 뺐고 저는 마지막까지 해야 된다는 생각에 맺힌 거예요. 대치기 형식으로. 근데 그게 한 판짜리였어요. 그러니까 그 역할이 크게 작용을 한 거예요.
아, 시간 시간이 나서 아 정말 아깝습니다.
했었습니다. 아, 네. 자, 아무튼
아쉽지만 판정으로 결과를 가려야 한다.
선수 둘이 똑같이 받았습니다. 자,
아,
심판은 김미정의 승리를 선언한다. 종료 직전 공격이 큰 인상을 준 듯하다.
아,
네, 역시 그 공격적인 것을 높이 탔군요.
예, 그, 그래서 마지막에 그것도 역시.
그래시고, 네,
그 안도와 환희와 그러니까 뭐라고 말을 뭐라고 했어요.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드디어 김미정 시상대에
여성 유도 최초의 올림픽 금메달. 그 시작을 김미정이 알렸다.
좀 이런 말을 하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사실 메달이라는 게 이거 하나를 위해서 사 년을 고생하는데 조금 허무하다 그럴까? 굉장히 좀 허무함이 같이 온 것 같아요.
유도에서 첫
이후 김미정은 구십사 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에서도 금메달을 획득, 여성 최초이자 유일한 그랜드슬래머가 된다.
네, 좋습니다. 자, 네.
김미정 선수의 도로매치기 한판승.
이렇게 선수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스타성을 가지라 그런 거에 되게 긴장하고 주눅드는 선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랜드슬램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주목받고 시합장도 하는 게 좋고 단상도 높은 게 좋고 사람도 많은 게 좋아요.
아테네 올림픽 무대를 함께 밟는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은퇴 후 김미정은 국제심판으로 활동한다.
남편은 케이비에스 해설위원인 김병주 씨, 아내는 국제심판 김미정 씨입니다.
김미정은 우리나라에서는 두 명뿐인 유도 심판으로 활약하게 됐습니다.
그냥 지도자를 하면서 심판을 당연히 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좋게 예, 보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최근 대중의 큰 이슈를 끈 일이 있었다. 그것은 김미정의 새로운 도전이었는데
헬스장 원장이 여자분인데 자기가 이제 시합 준비를 하는데 이제 원장보다 더 조금 어떤 건 더 높고 어떤 거는 뭐 낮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같이 운동할 만하니까 좀 같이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프로필 사진을 찍재요. 너무 아깝다고. 저는 체중 빼는 경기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프로필 준비가 별로 안 힘들었거든요. 저는 정말 그냥 운동량도 사실 선수 때 얘기하면 이거 운동량도 아니고 찍었는데 어, 저는 정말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올림픽 유도 금메달리스트 김미정 교수가 유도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첫 여성 지도자가 됐습니다.
또 최초의 역사를 쓴다. 이번엔 여성 최초의 유도 국가대표 감독이다.
저는 굉장히 막중한 책임이 있어요. 제가 잘해야 후배들도 계속 여자, 아, 여자도 할 수 있구나. 그 남들이 보던 선수들 자신도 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기반적인 토대를 쌓는 게 진짜 제가 그 목표예요. 그 다음에 가장 사실 목표는 올림픽 때 제 손으로 금메달을 하나 만드는 게 사실 제일 큰 가장 목표고요.